하버드대에서 이런 실험을 했어요. 십오 분 동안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했더니 참가자의 육십칠 퍼센트가 스스로 전기 충격 버튼을 눌렀어요. 지루함이 싫어서요. 우린 지루함을 고통으로 착각해요. 그래서 쇼츠, 에스엔에스, 카톡 알림으로 도망치죠. 그게 반복되면 뇌는 자극이 없으면 불안하다고 학습합니다. 결과적으로 집중력은 사라지고 어떤 일도 끝까지 못해요. 뇌가 자극에 중독된 거죠. 반면 부자들은 지루함을 루틴의 친구로 둬요. 워런 버핏은 같은 일상을 육십 년 넘게 반복했고 그 지루함 속에서 복리의 마법을 만들었죠. 성공은 새로운 자극에서 오지 않아요. 지루함을 견딜 줄 아는 뇌에서 온다. 지루함을 피하는 사람은 매일 새로운 시작만 하고 지루함을 견디는 사람은 결국 완성한다. 지금 당신이 지루하다고 느낀다면 좋아요. 당신의 뇌가 성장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The Rich Lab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